안녕하세요 여러분, 찬입니다. 여러분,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겨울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겨울이고요.
겨울에는 이제 보통 니트나 예쁜 아우터나 이런 걸 되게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같이 할 옷 브랜드는 웬즈데이 오아시스입니다.
아니 제가 옷을 보는데 진짜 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옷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세 번째 기획전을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옷 보러 가볼까요? 출발! 짠! 여러분, 첫 번째 룩은
웬즈데이 오아시스의 헤어리 스트라이프 헨리넥 울 니트와 포시즌 코듀로이 하프 밴딩 팬츠입니다.
여러분, 이 니트는 약간 캐주얼하면서도 고급진 그런 니트인데요.
여기 스트라이프 패턴이 진짜 너무 고급지고 예쁘지 않나요? 저 이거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소신 발언.
여러분, 그리고 질이 진짜 좋거든요. 제가 피부가 아시다시피 굉장히 예민한데 지금 안 따갑고 되게 보들보들 거리는 그런 재질이랍니다. 그리고 살짝 귀여우면서도 고급진 그런 니트예요. 핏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밑에를 내리면 이렇게 엉덩이를 덮는 라인이 나와요.
그리고 바지! 이 바지는 코듀로이 바지인데요. 개인적으로 코듀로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겨울에 아주 적합하답니다.
밑에는 폭이 넓어가지고 굉장히 편안합니다. 요 저는 블랙 색상을 골랐는데 스타일링이 굉장히 다양하게 예쁘게 할 수 있는 게 장점이랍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코듀로이 소재고 컬러도 진짜 다른 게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기본으로 스타일링하는 걸 좋아해서 블랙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근데 요 코디랑 진짜 잘 맞는 것 같죠?
여러분, 그리고 제가 웬즈데이 오아시스의 이 니트 머플러도 가져왔거든요.
이게 요렇게 요 로고가 포인트입니다. 어, 로고 너무 예쁘다.
길이감은 한 내 키, 내 파, 네, 요 정도입니다. 짜잔! 어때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이거 완전 제 데일리템이에요.
약간 지금 쌀쌀해질 때 지금 딱 그걸 하면은 너무 예뻐요 진짜.
여기 케이블 짜임이 빈티지하고
이게 얇아 보여도 두께감이 생각보다 도톰해가지고 겨울에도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코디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지금? 굉장히 뿌듯하구만요? 이거 완전, 완전 썸녀로.
짜잔!
다음은 올웨이즈 베네치아 헤어리 울 니트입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여러분, 제가 빨간 색깔 옷을 골랐어요! 진짜 대박임 이건. 이 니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골랐는데 이게 차콜색이 있거든요. 그래서 차콜색을 하려다가 요거 빨간 색깔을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그거예요.
전 크리스마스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빨리 준비를 해보고자 이렇게 예쁜 빨간 색깔 니트를 골라봤습니다.
이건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니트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재질이에요. 보이시나요? 얘도 보들보들한 재질이고요. 여기 소매가 너무 예뻐. 이런 디테일도 있고 여기 뒤에 보면은 웬즈데이 오아시스 로고가 있거든요. 이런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여기 포인트가 진짜 많은데 카라 보시면은 배색 포인트가 있잖아요? 이런 게 너무 좋다는 거지 지금. 단추 세 개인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이렇게 내리면은 엉덩이 덮는 길이 정도 오고요. 아까는 이제 썸녀 룩이었다면 지금은 크리스마스에 데이트하는 여친 룩. 뭔 말할? 어 근데 너무 예쁘다.
빨간 색깔이 촌스러운 빨강이 아니라 너무 고급진 deep red 색깔이어가지고 너무 예쁘죠, 여러분.
십이월 내내 입고 다니고 싶은 그런 니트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번에는 남색깔 목도리도 가져왔어요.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요건 이제 투톤 니트 머플러인데 별다른 가공 없이 오직 편직으로만 만들어진 그런 목도리라고 합니다.
요거를 한번 매볼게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오! 잘 어울리지 않나요, 저 이거?
이거 다른 색깔도 있는데 저는 약간 네이비가 예뻐 보여가지고 이걸로 했습니다. 이 투톤인 게 지금 너무 마음에 들고 옷들 자체가 다 단순하지가 않고 디테일들이 조금 조금씩 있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겨울에 막
엄청 두꺼운 머플러 막 이렇게 칭칭 두르는 거 불편하신 분들은
이거 하나만 매도 너무 따뜻해요, 지금. 여러분, 무려 오십 퍼센트나 할인을 해요.
이건 진짜 미친 거예요, 진짜로. 이건 여러분 바로 사셔야 돼요. 가격이 만 팔천 원대입니다.
진짜 미쳤죠? 너무 예쁜데 이거. 음. 너무 예쁘다. 완전 농협은행이잖아?
다음은 올웨이즈 부클레 믹스 울 니트 후드 집업인데요.
여러분, 이건 진짜 장담하건대 내 학교 교복템이 될 것 같은 그런, 그런 후드 집업인데요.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따뜻해요.
약간 이렇게 포슬포슬하고 폭닥폭닥한 그런 재질이거든요. 근데 색깔이나 패턴이 되게 단순하지가 않아가지고 디테일이 더 사는 그런 후드 집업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그레이 블루로 선택을 했고요. 요거는 엠 사이즈입니다.
어, 백육십 일 점 팔 기준 <laughs> 엉덩이를 다 덮는 그런 기장감이에요.
이게 약간 포슬포슬한 그런 느낌이고 양털 같은 재질이거든요? 진짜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런 재질이라서 굉장히 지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two-way여가지고 되게 다양한 스타일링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안에 이거 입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보일랑 말랑 요만큼 열게요. 요만큼.
더 귀엽고 아방한 스타일. 뭔 말할? 너무 예쁘죠? 여기 모자 핏도 진짜 예뻐요. 아! 와, 개쩐다! 뭐야? 너무 예쁜데? 그리고 컬러감이 여러분 진짜 평범하지가 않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근데 이, 이 패턴이랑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 그냥. <laughs> 제가 학교에서 정말 잘 입을 것 같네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이렇게 조일 수가 있어가지고 어머! 너무 예쁘잖아 이거? 짠! 오, 진짜 양, 양 같다. 어!
여러분 이거 그냥 후리스 입는 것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어떡해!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어. 귀염귀염한 친구가 될 수 있는 <laughs> 이거는 썸녀도 아니고 여친 옷도 아니니까 귀여운 옆에 한 명 있을 것 같은 그런 친구. 다음은 시어링 윈터 비건 스웨이드 무스탕 퀼티드 자켓과 스웨이드 트랙 팬츠입니다. 아니, 제가 약간 겨울에 부하지 않은 그런 아우터를 찾다가 이 무스탕을 가지고 왔는데요. 아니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무스탕이.
여기 어깨가 이렇게 드랍 숄더 패턴이거든요? 이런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여기 밑에가 이렇게 밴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핏이 약간 똑 떨어지지만 각이 조금 잡힌 그런 아주 고급진 그런 무스탕입니다. 이쁘죠?
그리고 카라도 너무 예뻐요. 카라 약간 양털 같은 느낌? 음.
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무스탕이 되게 무겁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비건이라서 엄청 가벼워요.
여러분, 그리고 이 바지는
그 옆에 배색 테이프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되게 조화롭게 잘 어울립니다.
핏이 너무 예뻐요. 저는 엠 사이즈인데 길이는 발을 살짝 덮는 정도? 신발 신으면 딱 적당해요.
이게 여러분 색깔이 진짜 많은데 핑크도 있거든요? 핑크는 살짝 귀여운 느낌이 나고 저는 블랙인데 캐주얼하면서 고급진 느낌이 나는 그런 바지입니다.
이 무스탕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카키랑 코코아 색깔도 있어요. 약간 가을에도 잘 입을 것 같은 느낌? 바지는 진짜 편해가지고 제가 맨날 학교에서도 입을 것 같아요.
짠!
마지막은 코듀로이 varsity 퀼팅 자켓입니다.
이것도 이제 코듀로이 재질인데요. 제가 코듀로이를 좋아하나 봐요.
여러분, 여기 안감이 패딩 퀼팅 안감이어가지고 겨울에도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two-way여가지고 되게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소매랑 여기 밑단도 이렇게 밴딩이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핏이 고급스러워 보이죠? 이건 아까 바지랑 같이 매치를 했는데 내 안에다가 후드티 같은 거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목도리랑 같이 매치해도 너무 고급져 보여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이번에는 웬즈데이 오아시스와 함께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예쁜 옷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려봤는데요. 요번에는 약간 귀염귀염한 후드티나 요런 쪽이 아니라 완전 겨울에 되게 잘 입을 것 같은 니트류와 아우터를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 싶어가지고 예쁜 옷들을 고민 고민해서 찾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획전도 여러분 많이 좋아해주시면 좋겠고 또 했으면 하는 브랜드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기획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